안녕하세요. 해오름 선교방송 이웃을 위한 기도 시간입니다. 해오름 선교방송에서는 해오름 선교방송 밴드를 통해서 전국 각지에서 신청하는 중보 기도 요청 중에서 매주 두 분을 선정하여 유능하신 목사님을 모시고 이 시간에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은 해오름교회 김성광 목사님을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권사님.
네, 밥.
특별히 이웃을 위한 기도에 초청해 주셔서요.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웃을 위한 기도 몇 번 참여했는데 제가 처음 이 자리에 왔어요.
예, 그렇죠, 목사님.
예, 그동안 안 불러주셨어요, 한 번도.
네, 오늘은 불러주셨어요?
<laughs> 네, 감사드리고요.
<laughs>
예, 지금 날씨가 가을 같은데 우리 권사님 옷이 가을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가을보다 더 화사한가요?
예, 예, 가을처럼 화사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얼굴하고 이렇게 옷 색깔을 잘 어울려서, 예, 오늘따라 더 아름답게 보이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어, 바쁘신데도 우리 동참해 주셔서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오늘은 첫 번째로 김은경 전도사님의 따님 강혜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이번에 사우디에서 이집트로 선교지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잘 적응하고 팀사역도 잘하고 또 언어도 잘 배워서 복음을 힘있게 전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희 김은경 전도사님 우리 해오름 선교방송에서도요, 아, 역할을 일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 또 김은경 전도사님이 따님이 지금 어딥니까? 이집트, 사우디에 계시다가 이집트로 옮겨서 아마 거기서 선교를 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김은경 전도사님을 이 자리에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마 또 이집트에서도 따님께서도 아마 이 방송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예. 아무튼 먼저 우리 따님이 보시고 또 생각하고 인사만 하죠.
아, 아, 너무너무 보고 싶고 사랑한다, 딸아. 근데 엄마 딸이기 전에 너는 하나님의 딸이니까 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늘 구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을 아버지로 그렇게 믿고 어, 신뢰하면서 어, 행복하게 어, 잘 사역하고 또 많은 사람들과 또 행복을 함께 나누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어, 전하자. 사랑해.
네, 예, 엄마가 딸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어, 간절하네요. 네, 사랑하는 딸아 그러니까 마음이 울컥했어요. 어, 그리고 엄마가 딸을 사랑하는 딸아 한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 전도사님을 보면은 사랑하는 딸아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요.
네, 그렇죠.
어, 강예리, 그죠?
네.
강예리. 예, 언제 선교 떠났습니까?
음, 작년 팔월.
작년 팔월.
예, 예,
예, 그러면 일 년 돼가네요.
예, 일 년 넘었어요, 이제.
아, 이, 처음에 이집트로 갔나 봐요.
예, 이제 일 년, 아니, 사우디.
아, 사우디. 사우디 가다가 이집트로 옮겼네요.
예,
이집트 간 지가 얼마나 됐어요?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되고. 그래요. 이집트 날씨가 우리 한국과 비슷하나요? 어떻게 되나요?
잘 모르겠어요.
아, <laughs> 그래요. 이집트 날씨가 우리 한국하고 여름, 거기 여름인가요?
그죠? 여름은 똑같죠.
음,
거기도 여름이에요?
예, 근데 아마 더 더울 것 같아요.
시간.
아, 그 딸을 그렇게 그 선교지에 보내놓고 그 날씨를 아직 모르고 있네요.
아, 요번에 자, 이번에 저기 사우디에서 이렇게, 이렇게 옮기는 바람에 제가 자세한 지금 상황을 잘 모르고 있어요.
네. 아, 그런 거 모르고.
음,
그래요. 아무튼, 에, 선교지 가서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이 세계 방방곡곡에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 어, 선교사들이 많이 파송되어 가지고요. 에, 전 세계 어디 나라든지 우리 한국 선교사들이 안 가는 나라가 없을 겁니다. 그만큼 한국 교회에서 지금 선교사들 많이 파송하고 있습니다. 에, 먼저 우리 김민경 전도사님의 딸 강예리 선교사님 위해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뜻이 있어서, 어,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특별히 김민경 전도사님을, 어, 따님이 외국에 나가서 또 그 무더운 이집트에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선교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곳에 있다 보면은 많은 어려움이 때로는 있을 것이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간구할 때도 있을 줄로 압니다. 모든 형편과 사정을 잘 아시는 하나님, 어, 약한 우리 강예리 선교사님이 우리 하나님을 통해서 성령의 강한 역사를 말미암아 강한 하나님의 귀한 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사랑하는 강예리 선교사님을 통해서, 어, 그 지역에 있는 것이 복음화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헤쳐나가는 그 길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장차 받을 하나님의 큰 상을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즐겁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선교사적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음,
약한 것들 강하게 만들어주시고 또 부족한 것들 넉넉하게 채워주셔서 아무런 일 없이 아무런 어려움과 아무런 부족함이 없이 어, 맡은 바 그 선교지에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성령께서 강하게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아멘. 아멘.
날마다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끄시는 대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또 세계 방방곡곡에 복음이 전해질 때 그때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지 나가서 복음이 뭔지 모르는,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 모르는, 아니 또 다른 신들을 많이 섬기는 우상국가 이집트에서 하나님 오, 온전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고 또 하나님 말씀 속에 숨겨져 있는 그 뜻을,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무엇보다도 엄마 품으로 돌아올 때까지, 한국에 돌아올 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아버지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음에 한국에 돌아와서 아름다운 모습으로, 기쁜 모습으로 엄마와 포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목사님.
네, 자, 앞에 나가시고요. 네. 앞에 나가실까요?
예, 지금 이 목사님이 이렇게 또 큰 은혜로 이렇게 기도를 해주셨는데 우리 전도사님 위에 함께 기도하기를 저나 우리 해오름 선교방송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두 번째로는 해오름 선교방송 농어촌 살리기 운동을 시작합니다.
네.
선교사를 통해서 농어촌 복음화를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고요.
네.
많은 인적 물적 자원이 필요합니다.
네.
항상 하나님이 도우셔서 사람도 보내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목사님이 다시 한번 앞으로 계획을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해오름 선교방송에서는 하고자 하는 일들이 많은데요. 특별히 이천이십이 년 올 가을에 우리가 생각하고 계획하고 있는 것은 농어촌 복음화 운동 위해서 우리가 더 매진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농어촌, 저도 농어촌 출신이다마는 시골 교회에 가보면 할머니 두세 분 앉아서 큰 교회에 할머니들 한 두세 분 앉아서 예배 드리는 것을 보면 상당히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어, 농어촌 교회, 교회들이 문을 닫는 경우가 많고요. 또 농어촌 보면 나이 드신 분들이 많거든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많은데 거기 가면 육십 대만 돼도 막둥이야 막내가 <laughs> 막내가 되니까 동네 가면, 아, 동, 우리 동네 보면은 옛날에 학교 다닐 때는 사십 가구 됐는데 지금 한 대 가구밖에 없어요.
네.
예, 한 다섯 가구밖에.
어, 젊은 사람들이 없네요.
그 전부 다 뭐 팔십 대, 구십 대 먹은 할아버지 할머니고 나는 거기 들어가면 청년이 되죠. <laughs> 네. 그래서 시골 가면 농어촌 보면 이게 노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노인들에게 빨리 복음을 전해서 예, 천국 갈 수 있도록 하고, 그 일들을 시골에 있는 농, 농촌에 있는 교회들이 감당하고 있습니다만은 또 교회 혼자서 감당하기 힘든 일들, 그런 것들을 우리 해오름 선교방 농어촌 선교에 가서 터치를 해주고 함께 복음을 전하고 그 노인들이 함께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꾸준히 한번 갔다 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관리해서 농어촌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이제 교회 다니기 시작하고 또 그, 또 교회들도 이렇게 살아서 힘이, 힘이 되고, 그래서 농어촌에 있는 그 목사님들이 힘을 갖고 힘을 얻고, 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런 작은 힘이나마, 우리가 뭐 힘 있겠어요?
네. 복음을 아멘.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나 작은 정성이나마 버티기 위해서 올 가을부터 그, 정, 그, 그 일을 하려고 그럽니다.
네.
물론 이런 것들은 이제 하나님이 함께하시 성령의 도우심이 있어야 하겠죠.
그렇죠.
아무리 계획을 세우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네.
고백하니까 예, 평생 살아온 것 중에 그 느낀 거거든요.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우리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할 수 없죠.
그래서 이 농어촌 선교 복음화를 위해서 이 방송 시청하신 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은 인적 자원이 필요합니다.
아멘.
그죠? 왜냐, 예, 뭐 악기 연주라든가 워십, 뭐, 어, 찬양, 심지어는 미용사, 뭐 이런 뭐 치매 그 예방센터 이런 활동하신 분들, 또 이런 많은 분들이 필요하니까 그런 은사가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각 지역별로 우리 해오름 선교방송에 파송이 나가니까요.
물건도 필요하죠. 네. 네.
각 지역에 내가 뭐 부산이든 어디든 뭐 멀어서 안 된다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부산에 사신 분은 우리가 부산에 갔을 때 같이 거기서 같이 후원 활동할 수 있도록 그런 조치를 취하니까요.
각 지역에서. 네. 그렇죠. 네.
뭐 지역이 멀다 그런 하지 마시고 꼭 그런 은사 가지신 분들은 우리 해오름 선교방송으로 이게 어, 알려주시고, 아마 밑에 보면 주소하고 전화번호가 나갈 거예요. 이 전화번호 나오시면 예, 전화해 주시면 제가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예, 아무튼 해오름 선교방송 농어촌 살리기 운동 예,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합시다.
네.
고맙고 내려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을 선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종의 조, 종으로 택하여 주시고 또한 종의 반열에 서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귀한 사역을 저희들에게 맡겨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기쁜 자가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사오니 아무리 작은 일에도 우리가 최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실 줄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많은 일 가운데서도 특별히 해오름 선교방송 농어촌 살리기 운동 우리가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많은 능력 있는 많은 은사 가지신 분들을 아버지 보내주셔서 서로 협력해서 농어촌 살리기 운동에 우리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가 항상 이 일에 매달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해오름 선교방송 농어촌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필요합니다.
아멘.
많은 인적이 필요하고 많은 물적 자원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아,
아멘.
도와주시옵소서.
아,
아멘.
그리하여 어, 다섯 달란트 어, 비율을 가진 사람처럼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아버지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기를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아,
올 가을부터 그 문을 활짝 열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모든 걸 주님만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네.
네, 전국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성도님, 항상 저희 해오름 선교 방송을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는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살롬.
샬롬.